에베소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속량하신 죄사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주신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나의 구원과 우리의 구원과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제가 어려운 단어를 쓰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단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륜입니다. 여러분, 경륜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지 않는 단어죠, 이 경륜이라는 단어. 그런데 이 단어가 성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륜, 이 단어는 헬라어로 오이코노미아라는 단어입니다. 계획, 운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륜으로 해석된 이 오이코노미아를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사용하면 직분이 됩니다. 성경에 있는 신약 성경의 직분이라는 단어도 똑같이 오이코노미아예요. 그런데 이 오이코노미아를 하나님께 사용하면 경륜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교회 안에서 오이코노미아를 가진다는 것은 직분을 맡는다는 뜻이에요. 즉, 직분을 맡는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운영하는 자리를 맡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직분은 하나님의 뜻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질서와 권위 아래에 있죠. 그리고 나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이룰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이 없어요. 그 능력과 힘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오이코노미아를 하나님께 쓰면 하나님께 직분을 맡길 존재는 없잖아요. 그래서 경륜이라는 단어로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경영이 됩니다. 그런데 사람과 차이점이 있다면 하나님의 이 경륜은, 이 계획과 이 운영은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며 완전히 성취할 수 있는 그 능력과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과의 차이점이죠. 특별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에베소서에서 하나님의 경륜은 구원에 관한 경륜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구속 역사 전체를 아우르는 계획과 질서, 그리고 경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경륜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전 우주적인 통일, 하나 되는 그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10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한다라는 말의 의미예요. 그러므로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경륜을 위해서 여러분께서 구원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은 세상을 통일되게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과 그 경영, 그 안에 있는 일이고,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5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장 5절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5절과 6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기 보시면 은혜를 거저 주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계속해서 7절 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거저 주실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주신다고요? 풍성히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왜 주셨는가? 왜 주셨는가? 그것을 말씀하는 내용이 이어지는 8절로 10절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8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8절을 보면 <clears throat> 이는 이라고 시작하고 있죠. 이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거저 주시고 풍성히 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셔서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왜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주실까요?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중요한 사실을 알게 하시려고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어야 어떤 것들을 깨달을 수가 있잖아요. 그것을 알게 하시려고 지혜와 총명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알아야 하는 어떤 계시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 지혜와 총명을 구원한 성도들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무엇을 알기를 원하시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9절을 볼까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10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뜻은 감추어져 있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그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 안에서 전 우주를, 만물을 하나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었습니다. 미리 예정되어 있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함으로 성취를 이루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어렵죠? 요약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은 나 한 사람 구원하셔서 나를 천국에 보내시는 것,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후에 우리에게, 성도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전 우주가 통일되고 하나가 되게 하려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계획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그렇게 세상에서 쓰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통일된다는 것, 그리고 하나가 된다는 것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이 통일되고 하나가 되는 것일까요? 우리 이사야서 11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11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81페이지에 있는 이사야 11장 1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찾으셔야 합니다. 앞에 나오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981페이지 이사야 11장 1절에서 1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통일되는 것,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을 이사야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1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 1절에서 가리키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2절에서 5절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예수님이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들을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예수님께서 다스리실 때 이와 같이 다스리고 그때에 어떻게 나라가 되는지 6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시적인 표현이죠. 실제 진짜로 이렇게 될까요? 이 말씀은 시적인 표현이에요. 무슨 뜻이죠? 이리가 어린 양과 어떻게 함께 삽니까? 이리와 어린 양은 원수죠. 그렇지 않습니까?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원수가 함께 눕는 것입니다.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원수가 함께 있게 되는 그 나라가 예수님께서 통일하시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찬양 아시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이사야 11장에 있는 그때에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은 시적인 표현으로서 원수가 하나 되는 세상, 원수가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이루는 세상, 그 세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일을 이루실 때 먼저 성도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일꾼으로 세우셔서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안에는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나된 모습이 나타나는지 살펴볼까요? 에베소서로 다시 돌아오셔서 2장 18절, 2장 18절에 보면 2장 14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2장 18절에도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구원받은 자들이 신분과 배경과 인종을 뛰어넘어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2장 22절에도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3장 6절도 보시면요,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베소서 4장부터 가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지는 관계들에서 말씀하고 있죠. 부모와 부부 간의 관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종과 상전의 관계, 그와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답게 하나 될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베소서 전체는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통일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구원으로 먼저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뜻이 교회 안에서 먼저 실현되고, 그리고 성도들과 교회를 통해서 세계적인 우주적인 통일을 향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구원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커요. 예수님이 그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나를 구원하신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죠. 틀림없는 크고 위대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은 하나님의 더 크고 위대한 일을 시작하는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개인의 구원의 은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계획과 섭리에 참여하는 대로 거기까지 나아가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지혜 없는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무지한 우리들에게 그분의 총명을 은혜로 주십니다. 그렇게 그분의 비밀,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일에 동참하기를 헌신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고 사용하십니다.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동반자로 우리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성도들이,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신앙생활에서 많은 차이가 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하나 되게 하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 원수가 화평하고 화목을 이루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 그것에 관심이 없는 여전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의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힘들 때 한 번 더 충성하는 사람과 힘들면 하던 일도 중단해버리는 사람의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과 힘과 능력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사용하는 사람과 오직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그것을 쓰는 사람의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 차이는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이 구원의 경륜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거기서 비롯됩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을 <clears throat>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벽, 나와 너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벽, 만물과 만물 사이에 가로막고 있던 모든 장벽을 다 무너뜨리는 십자가입니다. 무엇으로 무너뜨리셨습니까? 예수님의 육체로요. 예수님의 육체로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간에 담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세상과 담을 쌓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사랑 없는 태도를 버려야 하며 이웃과 세상을 향해서 긍휼과 섬김으로 파고 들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우주가 하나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받은 구원은 그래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온 세상을 품을 만한 것이 여러분의 구원이에요. 저는 우리 주님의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교제의 시간마다 사랑이 묻어나는 아름다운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성도들을 계속해서 보내주시고 또 함께 동역할 새로운 목회자도 보내주시고 함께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교회를 주목하고 계시고 그분의 뜻에 합당하게 쓰시는 귀한 그릇이 되게 하시려고 교회를 빚어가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함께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발전하고 성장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관찰력이 좀 뛰어나신 분들은 오늘 오실 때마다 뭔가 하나씩 변하고 있는 것을 눈치채실 것입니다. 오늘 오니까 친교실의 소파를 돌려놨죠. 아기들이 있는 부모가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아이가 불편해하거나 힘들어하면 거기서 이제 예배당 쪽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놨습니다. 우리가 교회당 건물과 교회 주변의 환경을 왜 계속해서 변화시킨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왜 그렇게 할까요? 담임 목사의 취미생활일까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변하고 있으니까요. 연령이 변하고 세대가 변하고 젊은 가정이 생기고 아기가 들어오니까요. 지난 수요일 저녁에 젊은 가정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48세 이하로. 몇 명 모였을까요? 15명. 그날 오지 못했던 케일럽, 데니얼, 오드리 가족까지 하면 우리는 21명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서 처음 살면 단칸방이어도 괜찮죠. 그런데 애가 하나씩 둘씩 태어나면 방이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아기가 다치지 않게 테이블 모서리에 쿠션을 달고, 아기에게 맞는 식탁, 아기에게 맞는 테이블, 의자, 그 아기가 크면 그 키에 맞는 책상을 계속해서 바꿔주고 옷을 사 입히고, 그런 가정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렇죠? 애가 둘, 셋 태어났는데도 아 몰라, 그냥 방 한 칸에서 그냥 살아, 이럴 부모는 우리 가운데 없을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아이들은 행복을 느끼지도 못하고 상대적으로 비교하며 박탈감도 느낄 겁니다. 그걸 생각하고 그걸 추구하고 거기에 희생하는 것이 부모죠. 저는 뭐 그렇게까지 잘 못하지만 교회도 똑같습니다. 그걸 내다보고 준비하는 사람이 부모고 어른이고 리더인 것이죠. 우리는 지금 그런 교회를 만들어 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은혜는 이 교회당 안에서 우리들만 누리라고 하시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더 커요. 더 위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에 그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동역자인 거예요. 지난 수요일 찬양 기도회 때도 말씀을 나눴지만 우리 교회에 주신 이 표어를 한번 보십시오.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는 교회. 이 표어의 배경은 박해자였던 사울의 회심을 통해서 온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온 교회가 성령님의 위로도 크게 받게 되는 그 사도행전 9장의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에게 주신 표어죠. 우리는 멀지 않은 때에 더 큰 비전을 가슴에 품게 될 것입니다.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는 도시를 만드는 교회로, 거기에 하나의 밀알이 되는 교회로 우리 주님의 교회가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교회가 있는 그린스보로를 우리가 밟고 살아가는 이 땅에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가 어떤 것인지, 주님의 교회가 이 자리에 세워져 있는데 이 도시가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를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로, 하나님의 그런 구원 경륜에 합당한 마음과 뜻을 가진 주님의 교회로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일에 다 마음을 모으고 함께 힘을 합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동참시키는 것은 우리에게 큰 영광이고 큰 은혜입니다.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할 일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힘이 모자라서 우리의 힘을 빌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1000배나 더 강력한 존재들을 얼마든지 만들어내셔서 그 일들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우리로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도록 부어지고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경험하도록 하시는 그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일에 함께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그 능력과 영광이 어떠한지 가장 잘 알게 되겠죠. 이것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1장 17절로 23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23절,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이 기도가 우리 주님의 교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우리 주님의 교회가 갈라디아서 강해를 시작으로 해서 설교 시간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날 구원하실 때 아무런 조건 없이 자격 없이 그저 그분의 사랑으로 구원하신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그 은혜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알아갑니다. 무엇을 알아갈까요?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죄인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감히 바라거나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았다라는 그 은혜를 계속해서 우리는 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씀 시간마다 예배 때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과 표현으로 나누고 있죠.
우리 듣기 좋으라고 기분 좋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죠. 앞으로 우리가 전진해야 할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나의 일꾼으로 나의 동역자로 세웠노라 하시는 교회를 향하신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 원동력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사랑과 은혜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각자의 자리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믿음의 일들을 주님 오실 때까지 충성되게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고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가지고 있는 은사를 따라서 교회를 섬기실 때 자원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으로 충성할 수 있도록 먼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의 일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날마다 그리스도께로 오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복들과 하나님의 그 경륜을 깨달아서 쓰임받는 지혜와 그 총명이 넘치도록 부어지는 우리 교회 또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